특방맨 오늘은 어디 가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청년전세자금 대출을 많이 알려드렸는데 그 대출이 되는 사당역에 있는 집과 신대방역에 있는 집 차이를 한번 비교해보러 가려고 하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교통이 너무 좋은 사당역, 그 다음에 특방맨이 추천하는 이 호선 라인의 신대방역, 같은 금액일 때 어떻게 방이 다른지 오늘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이제 사당역 인근에 위치한 첫 입주 원룸인데요. 아무래도 처음 입주하는 거다 보니까 되게 컨디션은 깔끔하죠.
어, 이런 거는 그러면은 어느 정도 금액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 집은 전세자금 대출이 가능하고 일억 후반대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일억 후반? 맞습니다. 후반.
초반 아니고요?
네, 전반전 아니고 후반전입니다. 구조를 좀 어떻게 쓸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팔 벌리고도 조금 공간이 그래도 좀 나와요. 이제 영상 속에서는 좀 작게 나올 수 있는데 공간이 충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침대를 이렇게 두시고 여기에 뭐 책상 두셔가지고 침대 앉아서 작업을 하신다거나 침대를 이렇게 두시고 이쪽에 벽면으로 해가지고 책상을 붙이시거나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조금 깨알 같은 공간이 있는데 여기 공간에다가 이제 여성분들은 화장대 같은 거 두셔도 괜찮고, 좀 옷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행거 같은 거 하나 두셔가지고 옷을 보관하는 용도로도 사용하실 수 있죠. 여기가 옷장도 있어가지고 여기로 충분하신 분들은 여기만 쓰시고 여기 공간을 짜투리 공간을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집도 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 두시고 냉장고도 이제 만민의 냉, 엘지 냉장고, 원룸만 가면 다 있다라고 하는 이 엘지 냉장고가 예, 요렇게.
저거 저희 집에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싱크대, 뭐 당연히 신축이니까 물 같은 거는 잘 나오고요. 다음은 이제 세탁기까지 이제 풀옵션 들어가 있어요.
서울은 건물도 다닥다닥 붙어있다 그래서 창문도 열어봐야 된다고 하던데 왜?
어, 창문 한번 열어볼까요? 사당역이 또 엄청나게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네, 지금 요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삼 층인데 아쉽게도
이게 말로만 듣던 벽비군요.
네, 이제 아무래도 비싼 지역을 갈수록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게 서울의 특징이다 보니까 좀 붙어 있는 부분이 조금은 단점일 수 있겠죠.
화장실도 수압은 잘 되겠죠?
네, 화장실은 뭐 여기가 이제 신축이니까 물을 이렇게 한번 틀어보시고 그때 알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내려보시면
요 집도 괜찮은데 잘 신대방집은 얼마나 좋길래 이거랑 비교가 된다고 하시는 거죠?
사당역에도 일억 후반이면은 이렇게 좀 침대 놓고도 공간 나오는 원룸을 구하실 수 있는데요. 다음 신대방 집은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신대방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피디님 여기 방 어때요? 두 번째 집은?
너무 좋은데요? 비교가 너무 돼요.
네, 방이 정말 좋죠. 근데 이게 신대방 집이랑 사당 집이랑 같은 금액이라는 거.
어, 아까는 원룸이었는데 여긴 원룸이 아니네요.
네, 신대방으로 오자마자 일 점 오 룸이 됩니다. 들어와서 보시면은 여기 아까 사당 방보다 커요.
차이 진짜 많이 난다.
방만 해도 사당 방보다 커요. 우리 아까 여기에 막 그 주방 들어가 있고 화장실 들어가고 있던 크기가 여기에 방 안에서 끝나요. 제가 팔 벌리고 이 정도 나오는데 지금 공간이 넉넉하죠?
어, 그러니까 여기는 원룸인데도 퀸 사이즈나 킹 사이즈 침대도 들어갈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는 침대 진짜 웬만한 사이즈는 다 들어가고요. 사실 양쪽 다 어느 방향으로 해도 잘 들어가고, 또 침대를 이렇게 두시면 보통 붙박이가 앞에 있으면 안 열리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여기 폭이 되게 넓어서 침대를 놓고도 붙박이 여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침대를 제가 이렇게 놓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두시면 이쪽 공간을 다 살릴 수가 있어요. 요즘은 아이티나 혹시 뭐 코딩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컴퓨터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컴퓨터로 일하시는 분들이 책상이 좀 큰 게 더블 모니터 쓰시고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큰 게 필요하신데 둘 수 있는 공간들이 잘 나오는 원룸이 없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침대만 이렇게 둔다고 하면은 이쪽이 다 쓸 수 있는 공간이 돼요.
특방맨 또 창문도 엄청 크네요.
네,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 두 개거든요. 이제 양쪽으로 창문이 나 있다고 해서 양창방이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 큰 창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창문이 이렇게 큰데 앞집이 완전 가리고 있지 않아서 빛 같은 것도 되게 잘 들어올 수 있고요. 지금 사생활 보호창이라고 해서 이제 건축법상 이걸 제외하고는 위쪽은 다 하늘이 보여가지고 빛이 엄청 잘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확실히 통창이다 보니까 집도 더 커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네, 창이 일단 많으면은 개방감이 좋아지기 때문에 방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방은 굳이 개방감이 아니어도 큰 방이어가지고 <laughs> 자, 음, 인테리어 중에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이번에 사무실 인테리어를 했어요.
진짜 너무 비교되네요, 아까 전 집이랑.
근데 이게 모로유리라고 하는 거거든요. 모로유리는 뭐냐? 바, 반투명하죠. 그쵸? 근데 인테, 인테리어도 되게 이뻐, 유리 자체가. 근데 요거는 이제 취향 차이라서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 이뻐서 마음에 들어요. <laughs>
자, 거실로 한번 나와볼게요. 거실로 나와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일 점 오룸 원룸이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인덕션, 세탁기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다음 봐야 될 게 이제 냉장고. 보통 원룸 냉장고 하면은 요만큼 되는 높이의 냉장고죠. 근데 여기는 이제 신축이다 보니까 빌트인으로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어, 되게 이쁘다.
새 거라서 그런 거예요. <laughs> 옷장이 하나 있는데 약물형 냉장고 아니고요. <laughs> 자, 여기 이제 옷장이 바깥에 있는데 저는 요거를 이제 여름 옷이랑 겨울 옷이랑 나눠가지고 계절별로 주로 입는 옷을 안쪽이랑 바깥쪽으로 구분해서 보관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거실 공간에서 요리를 좋아해서 해 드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요쪽에다가 이제 뭐 식탁 같은 거 하나 두셔도 좋고, 나는 밖에서 작업을 하고 집에서는 정말 방에선 침대 요런 것만 둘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쪽으로 책상을 놓고 작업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확실히 공간 분리가 돼 있으니까 조금 할 수 있는 게 많네요.
사당에서 못 둘 거 여기는 싹 다 가져올 수 있습니다. 뭐 피아노를 가져오셔도 되고요, 책상을 가져오셔도 되고, 식탁을 가져오셔도, 소파를 가져오셔도 다 가져오셔도 돼요. 정말 둘 수 있는 거는 많이 둘 수 있습니다. 근데 강남까지 출퇴근하는 시간은 똑같다는 거. 화장실은 그냥 일반 원룸이랑 똑같아요. 아까 사당집이랑 거의 비슷하신데 보통 원룸의 화장실들이 다 이렇게 생겨가지고 너무 작다고 하기도 조금 그렇긴 한데, 음.
아이, 집이 커졌으면 됐죠.
그쵸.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특방에 이 집이랑 사당집이랑 금액이 같아요?
네, 이렇게 금액이 동일한데 정말 방이 많이 다르죠. 물론 여기 집이 신대방에서도 조금 저렴한 쪽으로 들어가긴 해요, 시세 대비. 그래도 지금 같은 강남으로 출퇴근하는 시간을 가진 집인데 이렇게 거실 하나가 더 생기고 방이 더 커지는 정말 신기한 시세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방을 구하시는 사회초년생분들이 물론 사당 교통 너무 좋죠. 하지만 굳이 사 호선이나 그쪽에서 셔틀을 이용하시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 호선 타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사당을 고집하시기보다는 신대방 쪽으로 빠져서 이렇게 조금 더 다양성 있고 넓고 좋은 방들 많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 특방맨의 생각입니다.
저는 같은 가격이면 무조건 여기 할 것 같은데요.
그쵸? 이게 보면은 생각이 달라져요.
사람 보는 눈 다 똑같으니까 저도 똑같거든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 방 구하시는 분들이 한쪽 지역만 보시기보다는 좀 지역을 넓게 보심을 통해서 이 호선이 또 역간 간격이 짧거든요. 조금 더 나은 집으로 이사 가셨으면 하는 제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특방맨이었습니다. 안녕!